Angel wings in the sky tonight. I'm sitting on a rock and watch the heron fly. Feet in the water, out the way.
제가 지난주에 베란다컵케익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부평점을
It has been such a beautiful,
오늘 매매 계약을 했습니다. 안녕. 여기서 한 2년 넘게 한 것 같은데 부평에서는 한 7년 정도 아내가 굉장히 고생했고, 근데 뭐 요즘에 코로나가 문제잖아요. 다들 굉장히 힘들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아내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.
waiting for the stars to
어때요 기분이?
근데 뭐 어때?
show.
2년여 동안 열심히 꾸몄던 데인데 코로나 때문에 요새 좀 안 좋고 해서 매매했다고.
아, 몰라. 고민이 많아.
왜요?
우리 직원이 오래 같이 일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같이 가야 되나.
하휴, 그래도 시원섭섭하겠어?
Let's burn one down and slowly disappear. Disappear.
어때요? 마음이?
마음이요? <laughs> 네. 그냥 여기서 시작했는데 이 장사를 만약 끝내고 하니까 모르겠네. 아쉽기도 해. 그리고 요새 젊은 친구들이 <laughs> 너무 잘 해가지고 옛날에는 우리밖에 없었는데 확실히 경쟁자가 많아서 더 노력해야 되는데 내가 애들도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다.
근데 너는 케이크 맛있잖아.
근데 또 맛이랑 다 중요한데 계속 이 트렌드에 맞춰서 계속 해줘야 되는데 좀 딸리지. <laughs> 먹어도 되나요?
네, 드세요. 와, 빠에야다.
와. 근데 껍질 오빠 먹어.
스페인 음식이야. 스페인에서 공부하고 오셔가지고. 그 뒤에 자격증 있잖아.
너무 맛있어.
어?
너무 맛있어.
Remember now in the way.